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어린이 여러분, 우리 오늘부터는 여름 성경학교 성령님이 하신다로 함께 예배해요. 오늘은 특별히 봄이와 함께하는 예배라고 하는데요. 너무 기대되죠? 우리 함께 이번 성경학교 성령님이 하신다의 요절송과 찬양들로 신나게 찬양하러 가볼까요? 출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아주 작은 나를 아시는 분 성령님, 언제 어디서나 내 곁에 함께 계시네. 주의 말씀으로 내 삶을 가르치시고 약한 맘에 새 힘 주시니 성령의 열매 가득해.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성령님만 따라 달래요. 성령님께 말해 볼래요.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새롭게 멋지게 달라진다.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 거야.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성령님과 함께 깨끗해. 아주 작은 나를 아시는 분 성령님, 언제 어디서나 내 곁에 함께 계시네. 주의 말씀으로 내 삶을 가르치시고 약한 맘에 새 힘 주시니 성령의 열매 가득해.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성령님만 따라 달래요. 성령님께 말해 볼래요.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새롭게 멋지게 달라진다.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 거야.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성령님과 함께 깨끗해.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성령님만 따라 달래요. 성령님께 말해 볼래요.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새롭게 멋지게 달라진다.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 거야. 성령님과 함께 달래요. 성령님과 함께 깨끗해.
성령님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안아주시네. 나의 모든 연약함 품어주시는 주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성령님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안아주시네. 나의 모든 연약함 품어주시는 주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기다리던 성경학교 여는 예배를 드려요. 성경학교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이번 성경학교에서는 성령님에 대해 배운대요. 성경학교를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몸을 튼튼하게 지켜주시고 기분이 나빠지는 일도 생기지 않게 지켜주세요. 우리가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할 때, 두 눈 꼭 감고 기도할 때, 귀 쫑긋하고 말씀 드릴 때 성령님에 대해 더 잘 알게 해주세요. 몸이 아파서 성경학교를 못하는 친구들에게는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보다 다른 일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우리가 잘 알려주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무엇을 고를까요? 아, 내 마음을 색깔로 표현해보라고 했는데 밝고 따뜻한 노란색일까? 아니면 시원한 파란색? 사랑이 가득한 빨간색? 매력적이고 멋있는 검은색? 신비로운 보라색? 아, 진짜 모르겠어. 숙제가 너무 어려워서 뭔가 잠이 오는 것 같아. 아, 잠이나 잘까? 아이. 어? 여기 어디야? 여기 대체 어디야? 어? 저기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저기요!
안녕, 봄아. 난 꼬마 봄이야. 난 너의 마음속에 살고 있어.
여기가 내 마음이라고? 지금 내가 내 마음에 와 있다는 거야? 이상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처음이라 낯설지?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는 너의 마음에 있는 마을이야. 이곳에 온 걸 환영해.
내 마을이라고? 내 마음속에 이런 마을이 있다니 믿어지지가 않아.
어때 보여?
좋은 것 같아. 깨끗하고 보면 볼수록 기분이 좋아져. 대체 내 마음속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거야? 그리고 이 마을 대체 누가 만든 거야?
바로 성령님이셔. 성령님은 이미 너의 마음속에 계셨어. 그리고 봄이 네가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이 너의 마음을 이렇게 멋지게 바꿔주신 거야.
성령님이 만드셨다고? 성령님은 왜 이렇게 좋은 걸 내게 주신 거야? 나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거야 성령님이 너를 정말 사랑하시니까. 성령님은 네가 행복하게 살아가길 원하셔. 그래서 너의 마음을 이렇게 바꿔주신 거야. 한마디로 여기 마을에 있는 곳 모두 성령님의 멋진 작품이야. 그래서 이곳을 성령 마을이라고도 부르지.
우와! 성령님 진짜 좋은 분이구나. 근데 성령님이 나를 떠나시면 어떡해?
봄아, 걱정하지 마. 성령님은 널 절대 떠나지 않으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놀라운 거? 지금보다 더 놀라운 게 있다고? 뭔데?
봄이 네가 성령님과 매일 함께한다면 너의 마음이 지금보다 훨씬 아름다워진다는 거야. 왜냐하면 성령님이 네 마음속에서 쉬지 않고 계속 일하시기 때문이지.
계속 일하신다고? 성령님 정말 부지런하시구나. 지금보다 내 마음이 더 좋아진다니 나 너무너무 기대돼. 나 그럼 성령님이랑 매일매일 함께하고 싶어.
그래, 그래. 성령님이 너의 마음을 튼튼하게 하시고 네가 모르는 것을 알게 하시고 너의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시는 모습을 꼭 보길 바래. 그럼 이제 성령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 만나러 가볼까?
그런데 성령마을에는 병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마트도 있고 빵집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없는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이건 뭐야? 저기는 뭐 하는 데고?
봄아, 너 정말 성격이 급하구나. 그건 이제부터 천천히 알아가도 돼.
아, 미안. 내가 너무 궁금해서 말이야. 근데 저기 사탕 가게도 있어. 헉, 안 가볼 수 없지. 어떤 사탕 있는지 봐야겠다.
자, 그럼 성령 마을을 더 살펴볼까? 날 따라와. 어? 봄아, 어디 있니? 혼자 아무데나 가면 어떡해. 같이 가.
우와, 정말 신기한 일이야. 아! 마음 색깔을 칠해야 되는데. 아까 내가 뭘 봤더라? 아! 성령마을! 성령마을처럼 다양하고 예쁜 색깔로 칠해야겠어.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만들어주신대요. 또 성령님과 함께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예쁘고 멋있게 만들어주신답니다. 여러분 마음에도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길 원하나요? 그럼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 성령님을 만나고 또 성령님과 매일매일 함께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해요. 성령님, 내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해요. 내 마음을 바꿔주시기를 원해요. 매일매일 성령님과 함께하면서 성령님이 내 마음을 아름답게 만드시는 멋진 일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 드리겠습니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뜻을 구할 때 내 연약함 내 두려움 다 사라지고 나를 통해 성령의 열매가 맺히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뜻을 구할 때 내 연약함 내 두려움 다 사라지고 나를 통해 성령의 열매가 맺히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사랑이 넘쳐나네. 미움 다툼 다 사라지고 성령님과 함께 걸을 때 기쁨이 넘쳐나네. 아픔 슬픔 성령님 다 고치시네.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헌금을 드린 모든 어린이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그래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또 성령님께서 가꾸어 주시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봄이네 선생님이 어떤 숙제를 내주셨나요? 내 마음을 색깔로 표현해보는 숙제를 주셨어요. 숙제를 하다가 깜빡 잠이 든 봄이는 꿈속에서 성령마을을 보고는 내 마음의 색깔을 성령마을처럼 다양하고 예쁘게 칠하기로 했어요. 이 시간 우리도 함께 알록달록 내 마음의 색깔을 표현해볼까요? 준비물은 넓은 접시와 알록달록한 색 초콜릿, 따뜻한 물입니다. 이 접시에 여러 색깔의 초콜릿이 있어요. 내 마음은 어떤 색깔일까 생각하면서 초콜릿을 골라 각자의 접시에 담아보세요. 담을 때는 접시 가운데가 아닌 접시 끝에 동그랗게 놓아주세요. 다 놓은 친구들은 저 다 담았어요 하고 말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따뜻한 물을 부어주실 거예요. 따뜻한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와, 초콜릿이 아름다운 색을 만들고 있어요. 어떤 색깔들이 보이나요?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파란색. 알록달록 너무 예쁘네요.
색깔이 하나일 때보다 여러 가지 색들이 섞이니 더 신기하고 예쁜 색이 나왔죠? 이렇게 성령님은 나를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분이세요. 우리 성경학교를 하는 동안 성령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날마다 성령님과 함께 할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더 멋지게 바꾸실지 우리 함께 기대해요. 어린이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가꿔주시는 분이시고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주시는 분이세요. 성령님이 지금도 내 마음속에 계신다니 너무너무 신기하고 어떻게 내 마음을 바꾸어 주실지 설레고 기대되어요. 우리 이 시간 성령님과 함께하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바뀔지 보려고 해요. 먼저 성경학교 캐릭터 그림에 스티커가 붙은 종이컵, 그리고 열변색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아이 따뜻해 따뜻한 물과 아 차가워 차가운 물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종이컵에 있는 그림을 열변색 물감으로 예쁘게 색칠해볼까요? 모두 꼼꼼하게 다 색칠했으면 저 다 했어요 하고 선생님을 불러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먼저 따뜻한 물을 부어주실 거예요. 따뜻한 물을 만나면 그림이 어떻게 변할까요? 이번엔 차가운 물을 부어볼까요? 따뜻한 물이나 차가운 물을 넣었을 때 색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우리도 바뀌어요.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모두의 마음에 성령님을 가득가득 담기를 소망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 오늘 예배가 마친 후에는 이 놀이 한번 해볼까요? 바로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숨바꼭질이요. 여러분들의 삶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어디 계실지 찾아보면서 우리 함께 숨바꼭질 놀이를 해봐요. 우리 다음 주에는 성령님이 하신다 어딜 가게 될까요? 기대하면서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